도전응용 1번 문제 선생님과 같이 한번 고민해 보겠습니다. 문제에 들어가기 앞서서 크기가 같은 분수에 대해서 간단히 개념을 알아보고 들어갈 텐데요. 우리 크기가 같은 분수를 만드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죠. 첫 번째, 분모와 분자의 0이 아닌 수를 똑같이 곱해주거나 또는 분모와 분자의 0이 아닌 공약수를 똑같이 나눠주는 방법이 있죠. 우선 첫 번째 방법부터 예를 통해서 같이 한번 알아볼 텐데요. 우리 2분의 1이라는 분수가 있어. 그러면 여기 분모 분자의 1을 똑같이 곱한 4분의 2나 또는 분모 분자에 똑같이 3을 곱한 6분의 3이나 똑같이 분모 분자에 4를 곱한 8분의 4나 모두 다 같은 분수라고 할 수 있죠. 두 번째, 약분을 통해서 크기가 같은 분수를 만들 수도 있는데요. 자, 24분의 6이 있어. 그러면 24와 6의 공약수는 5, 1, 2, 3, 6이죠. 우선 공약수인 2로 한번 나눠봤어. 나눴더니 12분의 3이 됐어. 그쵸? 자, 이번에는 3으로 나눴어요. 3으로 나눴더니 그쵸? 8분의 2가 됐죠? 6으로 나눴어요. 4분의 1이 됐어. 그러면 이 모든 분수는 모두 다 크기가 같은 분수라고 할 수 있죠. 이때 이 4분의 1처럼 분모 분자의 공약수가 얼마뿐인? 그쵸? 1뿐인 이 분수를 뭐라고 한다? 그쵸. 기약 분수라고 한다. 자, 여기까지 간단하게 개념을 알아보고요. 우리 도전응용 1번 문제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지금 11분의 3이라는 기약 분수가 있는데요. 문제에서 어떤 분수는 11분의 3과 크기가 같은 분수래. 그쵸? 그러면 11분의 3에다 분모 분자에 똑같이 별이라는 수를 곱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별이라는 수를 분모 분자에 똑같이 곱해서 네모분의 세모가 됐다라고 한번 생각해 볼게. 그런데 문제에서요, 이 분모 분자의 합이 얼마가 됐다고 했어요? 그쵸? 224가 됐다고 했죠. 그렇다면 우리 분모 네모와 분자 세모의 합이 224인 11분의 3과 크기가 같은 분수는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 우리 친구들 곰곰이 고민해 보면서 스스로의 힘으로 풀어보시기 바랍니다.